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니쥬 니쥬입니다. 오늘은 친구들한테 청첩장을 주러 갈 거예요. 근데 드레스 코드가 뭐냐 그래가지고 나는 파스텔? 그런 거 할까 했는데 친구들이 어? 드레스 코드? 드레스 어때? 그래가지고 오늘 약간 드레시하게 입었습니다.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주고 청첩장 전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갔다 올게요.
네, 우리 우리 비교적 제일 최근에 봤어. 근데 다 오랜만이고 우리가 제일 많이 봤네. 작년에 집에 왔을 때? 그 이 주밖에 안 됐잖아. 그래?
어, 이렇게 여러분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이제 결혼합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친구들 앞에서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어서 가- 좋네요.
하나, 둘,
아, 고마워요.
오, 방금 신상 멘트가 좀 오늘은 음식보다 멘트가 더 느끼하다.
아니 왜 안 나와?
아,
미쳤다. 아니 너무
정동 운해 수영장.
이게 따뜻, 따뜻해. 난 이게 지금 손바닥이 엄청 이거 이게 되게 따, 따뜻한 느낌이야.
어, 따뜻해?
그냥 친구들한테 가는 거랑 완전 다른 느낌이야.
어, 셔터와.
접시가 진짜 많았다.
내년에 올라옵니다. 아니야. <laughs> 내년에 올라올 수도 있어.
와우.
스파클링. 아, 갑자기 선물 타임. 와, 이 귀한 고고산산 콜드브루 커피를 나에게, 우리에게, oh my god.
누나도 냉장고 산 기념.
미쳤. 진짜 맛있겠다.
아, 열심히 배경아 이렇게 또 결혼을 하게 되어서 찍고 있어.
<laughs>
결혼을 하게 되어서 우리를 또 이렇게 축하 아니 아니.
어? <laughs> 네.
너무 맛있겠다.
와, 장난 아니다.
우리 내경이의 결혼을 축하하며.
와, 고마워, 얘들아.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모님 이제 혼주, 혼주라고 그러죠. 이제 저희 부모님 양복 맞추러 가고, 그리고 엄마 한복도 보러 갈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같이 가서 엄마 아빠 하는 거를 또 옆에서 열심히 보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종로로 가고 있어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고고.
치마색이 이렇게 얌전하면서 저고리색을 살짝 깔끔하게 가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컬러적으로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요런 데다가 어머니 요런 노리개하고 요렇게 딱 세팅해드리고요.
붉은 거보단 이거 색깔 이쁘다. 음, 어머, 이쁘겠다. 응. 음,
요렇게 깔끔하게 요렇게 가셔도 이쁘시고 요렇게 요런 거 좀 차분한 거 요런 거나.
음, 이거, 이거 나도 이런 게 더 수도 있어.
아, 바꿔도 돼, 자기야.
<laughs> 엄마, <laughs> 이뻐, 엄마. 아, 이거 되게 화사하다.
요 저고리하고 치마색은 어때요?
어. 어, 저는, 저는 이쁜데요?
어, 치마색은 저는 이렇게 해서 살짝 이런 식으로 가시고 그날은 여기 꽃을 꽂으실 거예요.
너무 이쁜데요? 아, 그렇구나.
이 색도 이쁘죠?
어, 너무 이쁘다, 엄마.
글쎄, 아까보다 좀 나은 것 같은데.
어, 근데 아까보다 사실 진한 게 더 이쁘긴 하다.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해서.
고급스러워 보인.
그리고 어떻게 보면 베이지보다는 아이보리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응. 아, 그러게. 아니, 이게 약간 엄마 얼굴이 더 살아.
예. 어.
이쁘다. 엄마, 아우, 우리 엄마 완전. 아, 이것도 이쁘네. <laughs> 아니, 엄마. 이것도 아빠, 이거 보세요.
이게 자기가 위에 좀
어, 아, 혼주분들은 이게, 어, 이게, 어.
부토니아 달죠. 아버님도 여기 행거칩 있는 데다 달듯이. 치마는 긴 거 갈죠.
음, 이게 너무 화사하고, 이게 진짜 이쁘다.
어, 그리고 사진도 잘 나와요.
응, 응.
그거 예식장에서.
응. 아, 이뻐.
또.
아, 너무 이뻐, 엄마. 응? 왜 이렇게 너무 이뻐? <laughs>
내가 환갑 때는 하나 맞춰줄게.
아,
한복이 사실 필요한 <laughs> 대여해.
카메라에 다 담겼어. <laughs>
그리고 얘네가 진한 곤색, 얘네가 곤색이에요.
아, 이렇게 보니까 이게 좀 밝다.
곤색은 좀 밝으실 거예요.
음.
어, 그렇네. 이렇게 돼보니까 아빠.
어,
이거 어, 나도
거예요.
이게, 이게, 이게.
딱 이 정도가 괜찮은 것 같거든?
그래, 그럼 이거로, 이거로, 이거?
어,
그게 이게 먹색이잖아.
어, 먹색.
이게, 이게 먹색이에요?
요게 구로곤색이라고 해서 어, 검정색 바로 앞에 있는 곤색이에요.
어, 아,
조명에서 입겠다 하시면은 이제 싱글 버튼 쪽에서도 기본 two 버튼이 딱 기본 디자인.
벌어지면 요새는 점살 이렇게는 있는데 이게 가장 좋아.
네, 이렇게 하면은 얼굴이 동그래 보여요.
어, 기본이.
어, 기본으로
<laughs>
기본으로.
임무를 다 완수하였다. 우, 짝짝짝짝.
알았어, 수고했어.
고생하셨어요, 엄마, 아빠. 또 이렇게 엄마 한복 입은 모습과 또 아빠 이렇게 또 양복 제가 맞춰드리니까 기분이 좋네요.
우리의 최대.
엄마, 아빠 이렇게 오늘 해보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실감나.
실감나?
아, 드디어 뭐 하는 것 같아.
이제? <laughs> 떨려?
떨려.
나도 떨려. 나 완전 떨려. 엄마는 가서 불도 붙여야 되고 아빠는 나를 또 인도해줘야 되니까.
아, 그러게 말이야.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